문제 삼 번. 다음과 같이 규칙적으로 수를 배열합니다. 이때 물음에 답해보도록 합시다. 백, 삼, 구십팔, 육, 구십육, 구, 구십사, 십이. 어떤 규칙이 있는 걸까요? 열네 번째 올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홀수 번째하고 그 다음에 짝수 번째를 한번 생각해 봐요. 짝수 번째. 그러면 첫 번째, 홀수 번째를 뜻하는 거죠. 백이고요. 짝수 번째, 두 번째니까 삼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주어진 수까지 여덟 번째까지 표현됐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. 그렇다면 지금 열네 번째라고 하는 건 짝수 번째인데요. 짝수 번째로만 생각하면 여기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짝수 번째 것만 놓고 보았을 때는 바로 이 자리에 오는 수를 구해야 한다라는 거죠. 자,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 이렇게 말입니다. 그럼 여기에 들어가야 할 수는 무엇일까요? 여기 보니까 삼은 삼, 일은 삼이에요. 그 다음 것은 삼 곱하기 이는 육, 삼 곱하기 삼은 구, 삼 곱하기 사는 십이. 그러면 여기 올 수는 삼 곱하기 칠이라 하여서 이십일이 놓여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따라서 열네 번째에 올 수는 이십일로 답할 수 있어요.